별명으로만 너무 불러서 이름 부르는 게
그 신부님. 네. 자, 다음 순서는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는 축사 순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 박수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신부 김연지 양의 10년지기 친구 이슬입니다. 학창 시절부터 별명으로만 너무 불러서 이름 부르는 게 어색한데 오늘은 연지라고 불러보려고 합니다. 연지야, 우리가 얼굴신기라는 모임을 만들어 놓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우리 친구가 이 친구들 모임 얼굴신기 너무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우리 신부님. 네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신부님의 10주년지기 저희 신부들께서 또 이렇게 깜짝 이벤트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네, 우리 신부님이 얼마나 그동안 좋은 친구였는지가 또 잘 나타난 축사였고요. 자, 다음 순.